우리 국민들은 착하잖아요. 착해서 그 젊은 친구가 그 덩치도 큰 윤석열이한테 한 대 얻어 터졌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프레임을 만드는데 동원된 것이 윤핵관이거든. 이준석이가 머릿속에 만드는 게 실체가 없는데 윤석열이 핵심 관계자에 의해서 내가 왕따 당했고 패싱 당했고 내가 당대표로서 무시당했고 나이가 젊기 때문에 당했다. 요 이야기를 제주도에서 하는 거예요. 그거 지가 가출해놓고 아버지가 내로 나가라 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내로 나가라 밥도 안 준다 하면서 그리 했다고 밖에서 그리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다 말이야. 우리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지가 가출을 해놓고 말이지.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일곱 번째가 또 있습니다. 뭐가 그리 기나 똑같은 이야기 하는 것 같은데 자꾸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laughs> 설교하듯이 그리 하지 말고 <laughs> 빨리 끝내라 마. 이준석이 말만 나와도 듣기 싫다 그런 분들이 계실 건데 <laughs> 어쨌든 간에 조금 더 해볼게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제가 옛날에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 가르칠 때 제가 그래요. 아 이제 마지막이다고 하고 하고 또 하나 더 하고 마지막 이야기를 한다고 하고 하나 더 하고 아이고 삼 분만 하자 하고 삼 분 끝나고 나서 아이고 오 분만 더 하자 하고 제가 <laughs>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때 그렇게 하기도 하고 했어요. 찬양도 그러고 찬양을 저도 조금 인도를 해봤는데 한 번만 더 합시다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한 번 더가 한 번 더가 아니에요. 그거 끝나고 나면 또 하고 싶어 찬양이. 그렇게 하고 또 한 번 더 합시다 하고 또 하고 그래 해요. 그 왕이신 나의 하나님. 과거에는 그런 걸 참 좋아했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이다. 참 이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참 많이 불렀어요. 찬양 인도할 때도 많이 부르고 혼자 있을 때도 기도할 때도 그냥 이 노래만 어떤 때는 한참 몇 시간을 할 때도 있어요. 네. 또 주께서 뒤에 조금 뒤에는 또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도다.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하시도다, 이런 노래 여러분 압니까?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런 찬양이 막 좋고 마음에 있으면 인도할 때도 그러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합시다 하고 한 번 더 주께서 높은 보좌 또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래 한 곡 갖고 계속 삼십 분 때우는 거라. 그러면 막 어떤 사람은 아이고 또 한다고 막 똑같은 거 한 곡밖에 안 한다고 막 찬양인도를 하면 저 한 곡 갖고 때우는 거, 한 곡 갖고. <laughs> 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한 곡 갖고 막 그런 게 좋더라고요. 그 사람 스타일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초신자한테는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초신자들은 자주 바꿔줘야 되는데 저는 그게 잘 안 돼서 그 기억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빨리 안 끝내고 자꾸만 뭐 몇 개를 하려고 하나 그래 할까 싶어가지고 죄송한 마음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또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뭐 앞에서 한 이야기하고 다 비슷한데 이 불치병적인 이 관심병 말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라도 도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재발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유승민 탄핵 사태와 같이 내부 칼질을 통해 가지고 말이죠. 자멸할 수 있는 그 불씨, 화근, 불씨의 화근 있잖아요. 이 불씨의 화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재발할 수가 있는. 언제라도 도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 자멸이거든. 그래서 화근을 키우면 안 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체급을 너무 높여주면 안 되는 겁니다. 이준석이를. 그래서 언제 재발할 줄 몰라요. 이 때를 우리가 알 수가 없거든. 우리 주님 뭘 때를 우리가 모르잖아요. 주님께서 언제 오실 줄 압니까? 대충은 알죠. 대충은 알 수가 있겠죠. 뭐 적그리스도가 논다든지 막 세상에 재난이 엄청난 재난이 있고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 년, 월, 일 시에 말이죠. 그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사람 삼분의 일이 죽고 어, 그런 일이 있으면은 여러분 우리가 아이고 이제 진짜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생활도 중요하지만은 노아시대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그 다 그냥 뭐 홍수가 나가 죽을 때까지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고 말이 농사지러 나갔다가 말이죠. 그렇잖아요. 밥을 먹고 아침 때는 밥을 먹고 또 일하다가 점심 때는 밥을 먹고 또 좀 쉬었다가 잤다가 또 일하고 말이죠. 그렇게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일상생활을 하다가 홍수가 난 거단 말이에요. 주님 오실 때도 마찬가지죠. 그 때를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대충은 이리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 뭐 우리가 그 날과 그 시는 알 수 없죠. 대충 그냥 징조로 알 수가 있다는 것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적그리스도라든지 요즘에는 뭐 이스라엘 이야기도 많이 하니까 성전 짓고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이 그 일시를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 날과 그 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하면 그 날과 그 시, 그런 말씀을 보면 대충 달이라든지 그 연도는 알 수가 있나? 우리가 엄밀하게 따져보면 말이죠. 그런 생각도 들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렇다고 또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막 저기 또 몇 년 몇 월 그것까지는 알 수 있다 했다 하면서 막 저를 또 이단으로 싸잡아 몰지 마시고 <laughs> 그런 거 뭐 쫄지 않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 이 병이 재발할 수 있으니까 항상 우파는 이준석이에 대해서 약간 거리를 둬야 돼요. 저 친구가 무슨 일이 있으면 항상 고자질하러 옆집 아저씨한테 우리 아버지 그 욕하러 가든지 친구들한테 저거 아버지 형제들 엄마 부끄러운 부분들, 예? 그런 이야기 하듯이 언제라도 좌파의 언론에 달려가 가지고 말이죠. 지금까지 그렇게 했거든. 행태가. 그 가서 고자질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해서 자기 정치를 위해서 자기 변호를, 예? 주로 좌파에 가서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좌파 언론들은 좋아하지. 기사거리가 되고 있잖아요. 아니 그 방송거리가 없는데 항상 이준석이가 물고 오는 거예요. 방송거리를. 엘리야 까마귀가 와서 말이지. 엘리야입니까? 먹이 주듯이, 예? 그리 하는 거예요. 요거 끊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파에 근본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예, 좌파 쪽하고 가까운 성향 자체가 그런 거예요. 디엔에이가 좌파 성향이다 하는 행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걸 조심해야 된다. 음? 언제라도 이 병은, 예, 재발할 수 있고 도질 수 있기 때문에 우파가, 예, 항상 경계를 해야 돼요. 경계. 아, 저거 좀 체급을 키워주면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이번에 뭐 된 건 어쩌겠어요. 당대표 된 거를 뭐. 그렇잖아요. 그렇게 하고 당대표나 이런 것도 앞으로는 여론조사 방식 이런 거는 빼고 대통령 후보 될 것도 아닌데 여론조사가 뭐가 필요합니까? 그러면 당원들이 뭐가 됩니까? 당원들만 투표하도록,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오픈 프라이머리니 뭐 이렇게 할 게 아니고 닫아놔야 된단 말이에요. 문을 닫아놓고 당대표는 그렇잖아요. 그래 역선택이니 이런 거 가지고 당내에서 시비거리도 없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일곱 가지죠. 그 외에 기타 한 세네 가지가 또 있어요. 이게 앞에 이것까지가 중요한 일곱 가지고 뭐 요약을 한번 해볼까요? 뭐 요약할 것도 없는데 이번에 이준석 사태로 인해서 알게 된 사실들 이런 거죠. 언제나 준비된 내부 칼질 전문가라는 거 일 번, 이 번 뻔뻔하다는 거예요. 자기 술 처먹고 한 실수에 대해서 그냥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불리한 거는 은근슬쩍 넘어가는 거예요. 문재인처럼. 그게 뻔뻔함이죠. 두 번째. 세 번째, 태연히 거짓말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짓말.
예? 자기가 시치미를 딱 떼고 태연하게, 우리가 거짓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양심이 찔리는데 자기는 그리 안 하는 거예요. 이거 갖고 내려고 시비 걸지 모르겠지만 그 증거가 있잖아요. 기자들이 요구사항 있냐고 했는데 자기 요구사항 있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한다고 나한테 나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면 나를 모욕하는 것이라 해놓고 자기는 요구사항 가지고 협상하러 가잖아요. 태연하게 거짓말 한다는 거죠. 시치미 떼고. 그렇게 하고 네 번째, 김종인이하고 이준석이하고는 한 세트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주시해서 봐야죠. 옛날에는 유승민이하고 한 세트인 줄 알았는데 이게 좀 세트가 메뉴가 커졌어요. 이번에는 이제 유승민이 버렸는지 막후에 있는지 그거는 몰라요. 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김종인이하고 이준석이하고는 유승민이하고 이준석이하고 그 세트처럼 딱 세트로 간다는 거예요. 이게 네 번째. 그 알게 된 거죠. 우리가 더 정확하게, 아, 더 심각하구나. 작업할 때 둘이서 같이 하는구나. 짜가지고 입을 맞춰가지고 하는구나. 몰이를 하는구나. 그거죠. 그렇게 하고 그걸 알아요. 우리가 저 이야기라는 게 둘이서, 둘이서 공생관계구나. 그걸 알 수가 있잖아요. 객관적인 게 아니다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말하면 객관적이죠. 더. 그렇지만 이 둘이가 말하는 건 한 사람이 말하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객관성이 담보되지 않는다는 거죠. 둘이 친해가지고 편들어주는 거죠. 서로에게 도움이 되니까 공생이단 말이에요. 공생관계. 네 번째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야비함인데요. 이거는 김종인하고 비슷한 패턴을 갖고 있는데, 예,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관심을 자기한테 안 가져주잖아요. 대중이 관심을 안 가져주면 관심 받기 위해서 그 어떤 대상에 대해서 상대 진영이 아닌데 자기 진영인데 계속 디스를 하는데 점층법이라고 있잖아요. 점점 크게 요렇게 디스했다가 주먹질했다가 몽둥이질하다가 칼질하다가 총질하다가 이런 식으로 관심 받을 때까지 계속 디스를 하는 거예요. 디스. 다음에 뭐 디스, 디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laughs> 야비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하 식별을 안 하고 어, 관심 받기 위해서 자기 편이라도 디스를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안 하는데 이런 방식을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다섯 번째. 그렇게 하고 여섯 번째는 이준석에 대해서 알게 된 게 뭐냐 하면은 이준석이를 다루는 가장 효과적인 방식은 무시 전략이라는 거예요. 관심 받고 있으니까 그 반대 전략을 써야 되는 거예요. 관심 받고 싶어 하니까 무시 전략을 해야 놔둬야 되는 거예요. 낚싯대 딱 잡고 물고기 잡을 때 막 땡길라 하지 말고 가만 잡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다룰 수가 있다는 거. 전략이 노출이 되면 안 되는데 <laughs> 우리끼리 또 재밌게 짜고 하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이번에 이준석이한테 우파가 많이 당했잖아요. 이 정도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 대수롭지도 않은 거예요. 이거는 수도 아닌 겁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거는. 그렇잖아요. 우파를 막 위협하면서 그래 하는데 지금 후보를 언제라도 위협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일곱 번째가 그런 겁니다. 이 병이라는 것은 언제라도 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경계를 하고 이준석이 삼가하고 이준석에 대해서 항상 그 경보 발령을 해둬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무슨 사고를 칠지 모르니까 주식으로 치면 관리 대상 종목인 거예요. 항상 우파가 쟤는 언제라도 어디로 튈지 모르고 우파에 언제라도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당대표처럼 이렇게 중요한 요직에 앉히면 안 되는 거예요. 이번에야 뭐 윤석열이 훈련을 좀 해야 되니까 그 했다 손치더라도 몰라서 그래 할 때는 하지만 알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앞으로 이준석이는 더 그래 할 거예요. 이게 일곱 번째까지 요약을 한 거거든요. 몇 가지 더 간단한 게 더 있는데 이준석이가 그런 거예요. 앞으로는 우파들이 자기를 좀 싫어하는 걸 알기 때문에 더 좌파 쪽으로 자기가 붙을 겁니다. 우파가 자기가 더 싫어하도록 이게 이번에 뻘짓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자살 소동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만정이 다 떨어지만 집에 부부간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 하면서요. 막 칼 들고 남을 찌른다 하는 게 아니고 니 막 이래 하면 내 죽어빈다 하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막 그 자식들은 그 얼마나 그 상처를 받겠어요. 만정이 다 떨어지지 막 가출 안 하겠습니까? 우파가 막 그 지지율 다 떨어지는 게 가출이거든. 엄마가 막 부부싸움 하면서 백 하나 안 사주면은 내 죽는다 하고 막 자살 소동을 벌리고 이러면 자녀들이 정서가 불안하든지 미치든지 뭐 집 나가든지 그리 할 거 아닙니까? 만정이 다 안 떨어지겠어요? 그 정서 불안 정세를 보이고 말. 우파에게 이준석이가 이번에 한 짓이 거짓이거든요. 반드시 다음에 지금 공천권도 갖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이번 사태 끝나고 나면 대선 끝나고 나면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당원들이 세웠으니까 당원들이 책임을 져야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어떻게 하겠어요. 자기 손가락 갖고 그 찍어놓은 거를. 그렇잖아요. 뭐 당원 소환을 하든지 끝나고 나서 그렇잖아요. 긁어부스를 만들면 안 되니까. 이 부록으로 여러분 한 서너 가지가 또 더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국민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 국민들이 이런 걸 까먹으면 안 돼요. 또 이준석이하고 윤석열하고 또 좋다고 막 한다고 해가지고 윤석열이 또 좋은 그 이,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또 이준석이한테 또 함께 갈락하는 게거든, 이준석이가. 그러면 국민들이 또 윤석열이 보듯이 자기 지지하는 후보 보듯이 또 같이 또 돌아다니고 웃고 하니까 그 웃는 걸 같이 해가지고 잊어먹고 그렇게 해서 또 현혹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또 이런 일이 또 생기거든, 앞으로. 재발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국민의 기억력이 문제니까 좀 잘 좀 기억을 하자. 기억을 좀 하고 있어요. 자꾸 까먹으면 안 돼. 그러면 안 되면 기록이라도 해두든지 신문이라도 옛날 같으면 스크랩을 좀 해두든지 그렇잖아요. 이 국민의 기억력이 문제인 거예요. 이런 난리를 치고 나서도 국민들이 착해요. 우리나라 국민들아. 지금 유튜브 봐도 그래요. 이제 이준석이 그 없던 일로 하고 넘어가자. 다 그렇게 안 하겠어요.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후보하고 이준석이하고 어느 정도 지는 이제 뭐 저리 하기로 했으니까 유튜브는 정치인이 아니잖아요. 우린 자유롭지 않습니까? 기억하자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잊지 말아야 반복 안 된다니까. 똑같은 일이. 유승민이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요거 키워가지고 또 유승민이 만들면 안 되잖아요. 유승민이를 정치적으로 키워준 국민들도 잘못됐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유승민이 찍어가지고 뭐 저리들 우리가 어찌 알았나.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모르는 것도 죄입니다, 여러분. 아는 것도 힘이 되는 것이고 아는 것이 어떤 때는 죄가 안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기억을 좀 해야 되는 거예요. 국민의 기억력이 문제다. 기억하지 않으면 또 당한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부록인데 뭐 이준석이 문제는 아닐 수 있는데 모든 문제에 그럴 수 있죠. 우리 생활하는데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별거 아니니까 저도 머리가 나쁘니까 기억하자는 측면에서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기억이 나쁘고 저도 기억력이 좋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다 우리가 기억력을 흐려지잖아요. 세월이 지나면 막 잊혀져요. 막 어제 있었던 일 뭔지 알겠습니까? 우리가 어제 점심 뭘 먹었는지 기억하는 사람 별이 있을까요? 그렇잖아요. 더듬어 봐야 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력이 문제니까 기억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고 아홉 번째는 이 이준석이가 보기보다 겁이 많아요. 예, 보기보다. 그래서 이번에 그 지방에 갈 때도 막 대여섯 명씩 달고 다녔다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그 뭐 공식적인 당 일정도 다 취소했다 하면서 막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몰려다니는 거예요. 애들 옛날에 그 보면 겁 많은 애들이 막 몰려다니잖아요. 몰려다니는. 예? 여러 사람이서 막 다니면은 든든하니까 겁 많은 애들이 그래 하거든. 겁 많은 애들이 겁이 많다는 거예요. 물론 다른 이유 때문에도 몰려다닐 수도 있죠. 그렇지만은 겁 많은 애들이 하는 그 한 가지 특징 중에 하나, 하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준석이가 여러분 보기보다 겁이 많습니다. 윤석열이 앞에 앉을 때 막 고양이 앞에서 생쥐 같지 않겠어요? 그게 제가 겁이 안 나겠습니까? 어리니까 뭐 한편으로 어쩔 수 없지만은 그래서 그것도 이준석이가 하나의 약점처럼 저는 그렇게 보였다는 거야. 저 친구가 겁이 많구나. 아, 겁이 많구나. 또 하나, 이거 열 번째인데 뭐 그리 기나 가지 마시고 이제 끝났어요. <laughs> 예, 술이 약하다는 거예요. 예, 이번에 그게 계획된 거 아니라고 하면은 술 먹고 충동적이라는 거예요. 문자질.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계획된 것일 가능성도 있어요. 실수일 수도 있지만 실수였으면 자기가 막 혼이 났겠죠. 아이고 실수해가지고 어떻게 하나 그 수습한다고 막 온 있는 없는 짱구 다 굴리고 말이죠. 있는 없는 인맥 다 동원해가지고 이번에 자기 실수를 수습한 거예요. 이게 설계가 아니라고 본다면 저는 설계된 측면이 더 강하다 이렇게 보는데 딱 그게 일주일 전 시점이었거든요. 제가 날짜를 보니까 좀 잘못 봤더라고. 그게 월요일 날이니까 딱 일주일 전인데 제가 한 육 일 전인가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지 그렇게 해요. 그래서 삼 박 사 일 이런 식으로 했는데 실제로 계산해 보면 월, 화, 수, 목, 금 잠행은 삼십 일부터 했으니까 삼 박 사 일이 맞는데 술 먹은 날로 계산하면은 술 먹고 문자질한 날로 계산하면 사 박 오 일이더라고요. 잠행 시점으로부터 계산하면 또 삼 박 사 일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열 번째죠, 이거는. 예, 열 번째고 그렇게 하고 열한 번째, 이거 상당히 중요한 측면이 있는데요. 언론이 상당히 이준석에 대해서 호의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이번 사태로 통해 가지고 알게 된 게, 야, 언론에 이준석이 편이 엄청 많구나. 김종인이 입김이었든지 간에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아, 이준석이를 옹호하는 세력이 많구나. 예, 그것을 한편으로 우파 정치인들 중에 제일 젊잖아요, 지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유망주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앞으로. 그러니까 이 언론이 줄을 쓴 건가? 아니면 이번에 김종인이 하고 세트로 움직이니까 김종인이가 언론을 좀 움직였나? 아니면은 언론 움직이지 않아도 기존의 김종인이에 대해서 우호적인, 호의적인 그런 언론들이 이번에 이준석이하고 김종인이하고 어쨌든 세트니까 함께 취급을 하면서 호의적인, 이준석이에게 호의적이라는 것은 윤석열이에 관해서는 둘이 싸움을 하고 있으니까 윤석열이에 대해서는 호의적이지 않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이번에 사태가 벌어져서 언론을 보면서, 아, 언론이 물론 문재인이 편이니까 이준석이하고 윤석열이하고 싸우니까 이준석이 편을 들어야 윤석열이 지지율이 깎일 거 아닙니까? 그것도 이번에 지지율 깎이는데 엄청나게 역할을 했습니다. 언론들이 신이 난 거예요. 아, 윤석열이 깔 빌미가 생긴 거예요. 모멘텀이라 가지고 그런 걸 일종의 추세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생겼다 해가지고 난리가 난 겁니다, 언론에서. 그게 양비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언론이 생각보다 이준석이에게 편이 많다. 이준석이 편이 많다. 이게 여러분 더 위험한 겁니다, 한편으로 생각할 때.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부록적으로 한 건데 사실은 뭐 일곱 개 딱 맞추려다 보니까 나머지는 네 개로 국민의 기억력 문제, 예? 그 이준석이 겁이 많다는 거하고 이준석이 술이 약하고 충동적일 수도 있다는 거죠. 젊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약점이죠. 한편으로는. 국민의 기억력이 안 좋다는 게 이준석이한테 호재가 된다는 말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덟 번째, 국민의 기억력 그게 뭐 이준석이하고 상관이 있나. 기억을 안 하고 있으면 또 그 짓거리를 한다 하는 제가 뜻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그 짓을 또 한다니까. 국민이 기억하고 있다는 걸 이준석이가 알아야 겁이 나서 다음에 그리 못한다는 거예요. 기억하고 있는 국민이 많아야 이번 사태를 김무성이처럼, 김무성이 옛날에 그래가지고 낙인이 딱 찍혔잖아요. 도장 갖고 나래서. 이번에 이준석이가 겁을 낸 게 그거거든. 막 언론들이 김무성이하고 같이 이렇게 매치를 시키면서 오버랩 시키면서 그 이미지를 두 개를 같이 가지고 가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당장 딱 언론에 그 반대 비슷한 이야기를 하면서 노출을 시키면서 자기를 윤석열이에게 자기가 피해받은 걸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나설 거거든요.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내가 김무성이 아니다. 이, 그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제가 그런 방식으로 한 거예요. 머리 굴려가지고 짱구 굴려가지고. 김무성이는 그리 안 했죠. 김무성이는 박근혜 안 깠지 않습니까? 박근혜에게 실제로 피해를 받았다 하더라도 공천권에 있어가지고 국회의원 공천권에 있어가지고 당대표가 행사할 수 있는 그거를 진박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진짜 박근혜 계보만 팔, 구십 명 가까이 공천을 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나온 설이 그래요. 나온 설이. 믿든지 말든지. 그런데 그 김무성이가 대놓고 박근혜를 말로 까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이준석이는 김무성보다 더 해요. 말로 깔 수 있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밖에서 말해가지고. 왜? 언론들하고 친하거든. 좌파 언론들하고 친하다. 그거 나가가지고 친하게 놀잖아요. 홍준표도 그게 한편으로 위험한 거죠. 우리가 볼 때. 무슨 일 있으면은 좌파 언론에 나가가지고 우파에게 불리한 이야기를 사용을 한다는 거죠. 전략적으로. 그건 아주 위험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준석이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파 언론이나 혹은 문재인이 친화적인 언론들이 이준석이가 사고를 치니까 이준석이를 칭찬하는 방향으로 하면서 윤석열이가 가해자고 이준석이가 피해자인 것처럼 만들어서 국민들의 동정 여론이 이준석이에게 향하게 하면서 윤석열이 지지율을 빠지게 하는 그런 전략적인 정치공학을 움직였다는 거죠. 이번에. 음, 그게 일종의 먹혔고 우리 국민들은 착하잖아요. 착했어. 그 젊은 친구가 그 덩치도 큰 윤석열이한테 한 대 얻어 터졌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프레임을 만드는데 동원된 것이 윤핵, 윤핵관이거든. 이준석이가 머리 써가 만드는 게 실체가 없는데 윤석열이 핵심 관계자에 의해서 내가 왕따 당했고 패싱 당했고 내가 당대표로서 무시당했고 내가 나이가 젊기 때문에 에? 그렇게 했다. 당했다. 요 이야기를 제주도에서 하는 거예요. 그거 나는 김무성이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 나는 김무성이가 아니고 나는 윤석열이에게 피해를 받은 자다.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지금 쫓겨난 거예요. 지가 가출해놓고 아버지가 내로 나가라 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내로 네 호적 팥 빈다고만 나가라. 밥도 안 준다 하면서 그리 했다고 밖에서 그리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다 말이에요. 우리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지가 가출을 해놓고 말이지. 여러분, 돌아온 탕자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돌아온 탕자 이야기.